Welcome to Try English Bible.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환상 쉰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And in the first year of Darius the Mede. 자, 그리고 in the first year. 자, 연도 앞에는 in 전치사 붙입니다. 에, 그리고 the first year, 아, 소수, 순서를 나타내는 소수 앞에는 the 정관사를 붙이죠. 에, 그래서 첫 번째 해에 of Darius the Mede. 자, 다리우스 왕이죠. 에, 다리우스 왕의 첫 번째 해. 에, The Mede, 메대 사람 다리우스 왕의 첫 번째 해에 I took my stand to support and protect him. 자, took는 여기서 과거형이죠. Take, took, taken 이렇게 변화되죠. 에, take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ok my stand, stand는 여기서 동사로 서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에, 나의 입장이나 태도 그런 의미가 되겠죠. 나의 입장을 취했다. 에, to support and protect him. Support, 아, 뭐 도와주다, 지지하다, 지원하다. 에, 물론 명사형도 되죠. 어, 도움이나 지지, 지원, 뒷받침이란 명사형도 됩니다. 여기서는 동사로 사용됐죠. to부정사, 아, stand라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으로 쓰인 부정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와주고 어, 그를 아, 보호해줄 에, 그런 나의 입장을 취했다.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이 절 가실까요? Now then, I tell you the truth 하네요. 자, 이제 그리고 나서 I tell you the truth. 내가 너에게 사실을 말하노니. 자, 여기서 뭐 I will이 생략됐다 볼 수도 있죠. I'll tell you the truth. 내가 너에게 사실을 말해줄게. 진실을 말해줄게. True의 명사이 되겠습니다. Truth. 자, three more kings will arise in Persia 하네요. 자, 그리고 어, 세 명 더 왕이, 아, 세 사람의 더 많은 왕이죠. 에, 그러니까 세 명 더 왕이 will arise, 아, 일어나다, 발생하다. Arise, arose, arisen 이렇게 말해야 되죠. 에, in Persia 어디에? 에, Persia, 페르시아죠. 음, 그래서 바사, 아, 바사에 에, 왕이 세 명 더 일어나게 될 것이다. And then a fourth. 아, 그리고 네 번째 왕인데 아, who will be far richer than all the others 하네요. 자, 관계대명사절이죠. 어, who 이하에 예, 관계대명사절이 a fourth를 수식해주고 있네요. 예, 그리고 who 이하한 네 번째 왕이죠. 아, will be far richer 하네요. 자, richer, rich에다가 er 붙여서 비교급이 됐네요. 그래서 더 부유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far가 붙었어요. 부사. 그래서 어, much, even far, by far, a lot, still, yet, 어, a great deal. 아, 이와 같이 부사가 에, 형용사 비교급 앞에 올 경우에 훨씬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강조의 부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훨씬 더 부유한, 에, 부유할 것이다 그랬네요. 무엇보다도 더 than이야 비교되는 대상이 되겠죠. All the others, 에, 모든 다른 왕들, 다른 왕들보다도 더 훨씬 부유할 그런 부유하게 될 네 번째 왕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겠네요. 자, when he has gained power by his wealth 하네요. 자, 그리고 뭐 했을 때? 에, 그가 gain, gained, gained. 그래서 과거 분사죠. has gained. 자, 얻다라고 하는 동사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뭐 에, 얻음, 이득이라고 하는 에, 명사형의 의미도 되죠. 그래서 no pain, no gain이라는 표현이죠. No pain, no gain. 에, 고생이 없이는 얻는 게 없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에, power, 어떤 권세죠. 어떤 권력. By his wealth. 아, 그의 부에 의해서 에, 권력을 얻게 되었을 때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wealth는 에, 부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he will stir up everyone against the kingdom of Greece네요. 자, 그는 에, stir, stir는 휘젓는 거죠. stir up 하면은 어, 에, 어떤 유발시키고 에, 일으키는 거죠. 에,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을 어, 어, 선동시킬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에, 유발시키고 어, 어떤 일으키는 거니까 에, 모든 사람 무엇에 대해서 against the kingdom of Greece니까 그리스 왕국에 대해서 에? 에, 그러니까 그리스 왕국, 그 헬라 왕국에 맞서서 에, 모든 사람들을 에, 선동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은 다니엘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구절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that's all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